안녕하세요. 2월 15일 날마다 말씀 한 스푼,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길. 오늘의 말씀은 요한일서 4장 18절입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독일이 세계전쟁을 두 번씩이나 일으켰던 것은 주변국들의 위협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북한이 핵을 포기 못하고 계속 고집하는 이유도 두려움을 제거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오히려 두려움은 제거되지 않고 전쟁의 위험만 높아갑니다. 오늘날 우리나라 현실을 바라보면 부모의 두려움으로 인한 피해가 고스란히 자녀들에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내 자녀가 다른 자녀보다 못하면 어떡하나 라는 두려움은 자녀 교육에 대한 과열로 이어져 아이들이 오직 학업에만 열중하면서 마음껏 뛰어놀지도 못하고 아름다운 상상의 세계를 경험하지 못하며 신앙생활마저 제대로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렇듯 두려움은 우리의 모든 것을 묶어버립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할 수 있는 힘마저도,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는 힘마저도 고갈시키고 맙니다. 결국 두려움은 우리의 모든 에너지를 빼앗아 죽음에까지 이르게 합니다. 그래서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두려움의 풍랑이 이는 바다와 같습니다. 그러나 두려움을 받아들이지 말고 대적하십시오. 두려움은 내 영혼을 고갈시킵니다. 나를 지옥으로 끌고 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믿음으로 두려움에서 자유로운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 상황은 두려워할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시간부터 두려움을 대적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겨내겠습니다. 아멘. 저는 출근하기가 싫고 두려운 마음이 들 때면 위클레시아 찬양팀의 선하신 목자라는 찬양을 자주 듣는데요. 이 곡의 밝은 분위기와 멜로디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특히 가사 중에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라는 그 가사말을 참 좋아하는데요. 혹시 어떠한 두려움으로 내 안에 사랑이 전혀 없는 것 같고 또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으시는 분이 있다면 이 찬양을 한번 꼭 들어봐 주세요. 예수님은 선하신 목자라는 거를 잠깐이라도 또 느끼시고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끝.